주거의 가치를 아는 당신에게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을 선보입니다. 1228세대 대단지라 더 여유롭고 고속철과 고속도로로 서울을 더 빠르게, 동탄, 오산, 평택을 함께 누리는 동시생활권과 주변 초중고의 이상적인 교육 인프라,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의 미래가치까지 주거가 혜택이 되는 이곳에서 10년 동안 편안하게, 10년 후엔 여유있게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 주거의 가치를 아는 당신에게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을 선보입니다. 1228세대 대단지라 더 여유롭고 고속철과 고속도로로 서울을 더 빠르게, 동탄, 오산, 평택을 함께 누리는 동시생활권과 주변 초중고의 이상적인 교육 인프라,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의 미래가치까지 주거가 혜택이 되는 이곳에서 10년 동안 편안하게, 10년 후엔 여유있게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 주거의 가치를 아는 당신에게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